가자.
FM 96.5MHz 대구 문화방송입니다. HSP SF.
잘 나와나? 잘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잖아.
응?
귀여워.
너 찍지 말고 저거 봐. 얘도 찍어야 되지?
<laughs> Thank you. 나도 좀 찍어주고 해. 네 것만 얼굴 나오게 하고 싶니?
아, 뭐 어떻게 하라고.
아니, 그냥 자연스러운 거.
아직 재밌게 주제이 많은데 자꾸.
왜 자꾸
어?
똥을 싸?
아직 5분 남았는데. 씨.
5분은 무슨 지금 저기 줄 서 있는데.
아니, 사람 멀었다니까.
똥을 하루 종일 싸? 이 똥쟁이.
You too.
<laughs> 유튜브?
가자 이제. 신혼여행이네.
가방의 주머니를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Door closing, please change your electronic devices to airplane mode. Also, smart baggage return battery must be charged up. Thank you.
제주도 도착했어.
아, 어떡하지?
미안. 네.
요거만 안에 놓고 캐리하면 돼.
제네시스인데 SK 렌터카라고 적혀있네. 내가 물 갖다 주고 뭐 이런 거 짜잘한 거는 내가 해줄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거는 큰 거는 자기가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우왕. 우왕.
오빠 저 뭐야? 화장실.
또 화장실 가? I'm so sorry, 벨트. 노래가 오빠 스피커 왜 이래? 쩔어.
그래, 돈이 좋은 거야.
와, 울린다. 이 자동차에 전체 올려.
그래, 돈이 좋은 거라니까. 그래서. 알았어? 이제 오빠 돈 많이 벌어서 펜션 타게 해줄게. 우리 자기 좋아하는 거네?
내가 좋아하는 거.
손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 여기. 바꿔줄까?
아니?
바꿔줄게. 응?
맛있어?
응. 자극적이고 좋아. 우와.
오빠는 거의 안 남았다, 가는 거. 엄마한테 이모 거랑 다 같이 보냈더니 우리 집으로 다 보내야 돼.
그치?
요게 3만 원이네? 황금향 요거 2개. 그리고 귤. 세로를 왜 안 찍어?
응. 응. 오빠 여기가 수영장인가 봐. 와, 좋다.
좋네. 응?
수영 2번 할 거야, 나.
뭔지 모르고 일단 귤이랑 뭐야 저기 황금향인가? 네, 그거 보냈습니다.
황금 귤.
네.
황금 향?
그냥 갈치는 그냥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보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여기 날씨 오늘 진짜 좋아요, 오늘. 네. 네, 효진 옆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왜?
어머니 얘기 봐봐.
엄마 왜? 왜? 아, 뭐 아까 전화했는데. 내가 전화했으니까 오빠 따라하는 거야. 아, 따라하기는.
아니야.
에이.
아니야.
<laughs> 목요일 저녁. 엄마 없어서 어야노. 어야노. 아빠도 어야노. 진짜 좋다. 봐봐. 이게 다 깔끔해.
네?
응. 열어야지 그럼. 와. 오빠 여기가 그 남향 방향인가? 와. 오빠 벌써 올라왔어?
짐?
어, 짐. 와, 술이다. 오, 위스키, 위스키, 위스키. 우와. 야.
좋다.
응.
쉬, 다 찍었어?
쉬한다고? 쉬해.
찍어.
진짜. 이틀 머무니까 좀 깨끗하게 쓰자, 자기.
응. 응? 왜 가운 하나밖에 없지?
말아야겠다.
응.
우와. 우와, 여기 진짜. 얼마야? 오빠 배에 넣어, 힘 넣어.
아, 힘이 안 들어가.
와. 우와, 대박. 몰라? 우와.
어, 해. 해.
아까 전에 했지?
됐어, 됐어.
지금 몇 시야?
사진 찍자.
어? 아, 수영 하야 못했는데?
맛있어?
응.
오. 아, 노래 너무 좋다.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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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 잘한다. 어? 노래 잘한다.
잘 보는 거야?
어?
사진 찍어.
내 폰으로?
사진 찍어줘.
응.
밤을 왜 이렇게 잘까? 응.
먹으라고.
싫어, 안 먹어.
네가 먹어야 돼.
싫어. 아, 딸 싫어. 나 딸 안 낳을 거야.
아니 하나 딸 하나 그럼 좀 먹어 빨리.
싫어. 오빠 먹어. 오빠 딸 원했잖아. 어?
네가 먹는 거야. 내가 몇 번이야.
그럼 나 안 먹어. 자, 여기 놔둘 거야.
먹어.